안녕하세요. 자생한방병원 김은지 원장입니다. 비만이 허리 디스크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 문의 주셨는데요. 비만은 허리 디스크와 관련성이 아주 깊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몸을 지탱하는 뼈나 관절, 근육들이 하루 이십사 시간 체중을 지탱하고 있으니 몸무게가 많아질수록 당연히 허리에도 부하가 많이 가는 것을 느끼시겠죠. 일반적으로 체중이 일 킬로그램 증가할 때 허리에는 오 킬로그램의 하중이 증가합니다. 살이 찌더라도 근육이 체지방량보다 많다면 괜찮지만 살은 많고 근육도 많은 경우는 드물다고 할 수 있죠. 일반적으로 오십 세 이후 근육은 매년 일에서 이 퍼센트 감소하고 십 년이면 평균 사 킬로그램 정도 감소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직업에 따라 차이가 있어 하루 종일 몸의 움직이기 적은 사무직 종사자는 근육량과 질, 근력의 감소가 좀 더 빠르게 일어납니다. 특히 복부 비만 환자들에게 있어 흔히들 복근이라고 알고 있는 배 주변 근육인 복직근은 약해지게 되면서 자세가 점점 더 앞으로 숙여질 뿐만 아니라 복부 비만으로 이어지고 또 허리를 감싸고 있는 코어 근육이 감소하면 허리 디스크에 압력이 더 가해지면서 질환이 더 심해집니다. 허리 디스크 환자의 경우 단기간의 다이어트나 무리한 운동보다는 식습관 개선 그리고 적절한 운동을 통한 증상 개선이 필요합니다. 탄수화물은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구성하고 단백질 위주의 식단과 적당한 운동을 병행한다면 몸의 근육 지방 비율이 바뀌면서 허리가 건강해집니다. 아, 저는 식욕 조절이 너무 힘들어요. 도저히 내 입맛을 못 조절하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다이어트 한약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숨이 찰 정도의 빠르게 걷는 정도의 운동이 좋고 허리 디스크가 있는 분들은 러닝이나 사이클 등 허리에 진동과 충격을 주는 운동을 피해야 합니다. 헬스를 하더라도 과한 중량을 치는 운동은 완전 금물이고 저중량으로 반복적 운동을 호흡과 같이 하게 된다면 유산소 운동이 되게 됩니다. 아, 치료를 열심히 받았는데 체중으로 인해서 재발이 자주 됨을 인지하시는 분들은 자생 체중 감량 클리닉과 관련된 설명과 약 처방과 함께 치료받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내용들은 문자로 정리해서 보내드릴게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자생한방병원.